저 위쪽 부분은 위쪽 부분 여기서 요것도 복사해가지고 여기다가 바로 적용시켜도 되겠네. 이렇게 카피. 요게 여기까지 요 정도까지 나와야 되겠죠, 그죠? 크기를 좀 줄여야 되겠네. 5, 5, 중심 부분에 딱 맞춰야 되는데 여기 라인이 딱 중심이 아니네. 뭐 비슷하게 만들면 되니까 이건. 선택하고 boolean subtract 이렇게 되면 되겠지. 아유 이쁘네. 다 boolean을 해준 후에 그 다음에 chamfer 값을 적용시켜주는 게 제일 좋겠죠. 가장 효과적이겠지. 위쪽 요거 이렇게 어떻게 생긴지 이해가 안 될 때는 여기다 직접 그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아 이게 이렇게 front에서 그래. Front에서 아니 요게 요렇게 요렇게 그다음에 요거 동그라미에다가 이렇게 서클 하나 그리고 이걸 직접 그리면 되겠구나. 90도 돌려줘야 되겠지. 90도. 그래서 요거를 그렇지, 90도 먼저 돌려주고 비슷하게만 만들어주면 된다. 중심 부분을 바탕으로 해서 좌우로 나눠줘야 되니까 이거 좀 더 옆으로 빼줘야 되겠지. 중심 부분. 그 다음에 연결은 connect. 연결은 connect. 좀 더 위쪽으로 올려줘야겠네. 좀 더 위쪽으로 올려주자. 중심 좀 더 위쪽으로. 네, rectangle의 위쪽 사각 좀 더 위쪽으로 이렇게 되면 되겠네. 그죠? 정확하게 맞아야 되니까 사이즈를 정확하게 맞춰보자. 12, 24죠? 24, 24. 길이는 상관없고 딱 떨어지게 해주는 거죠. 30, 34 이런 식으로. Radius 32. 그래서 요게 정확하게 align이 되려면 다 중심점이니까 하나 중심점 다 선택을 해주고 align X, Y, Y로 다 맞춰주면 되죠. Y로. Y, 센터, Y. 그 다음에 라인에서 spline을 바꿔주고 합쳐주려면 attach, attach, attach 해주고 합쳐주는 거 union, spline에서 bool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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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lean.
Vertex에서 이건 선택해주고 약간 옆으로 코너 해주고 이 부분도 코너 코너 그만 잡고 약간 늘려 좀 만들어주고 좌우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겠지. 여기도 코너를 하나 뒀더니 약간 라운드 처리가 돼버렸지. Vertex에서 코너 요 라운드 요 기울기하고 비슷하게. 네, 양쪽 똑같이 중간에 엣지 양쪽 똑같이 spline에서 vertex에서 그걸 잡아주고 코너 중심 맞춰주고 mirror mirror copy vertex로 가서 두 개 선택해주고 fuse weld fuse weld 선택해주고 중심에 맞춰주고 중심에 맞춰주는 거는 hierarchy affect pivot only center to object 해주면 되겠지. 여기가 중심이지. 그 다음에는 extrude extrude extrude. 그래서 boolean으로 해줘도 되고 오늘 배웠던 기능들을 한번 이용해 볼까. 자, attach 해버리고 edit poly 뚫릴래나?
보자. 잘 되는지 한번 보자. Attach, attach. 그래서 폴리곤으로 가서 여기를 선택해주고 Shift 키를 가지고 눌러줘야 되지. 쫙. 어디까지? 먼저 이렇게 만들어주고 해줘야 되겠구나. 하고 Shift 키 눌러가지고 잘 되네, 그죠? 아, 해줄지. 바로 작업할 수 있으니까 좋네. 두께 부분들을 확실히 확인해보면서 작업해보니까 좋죠. Shift 키 눌러가지고 쭉 집어넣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선택을 해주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주고. 약간 이건 기울어졌어. 이렇게 로테이션 들어가서 그런가 보다. 아, 상관없다. 이거는 위쪽을 지워주면 되니까. 자, 그대로 Shift 키 눌러가지고 딱, 딱, 딱 적용이 안 되네요. 바깥으로 빠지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가 보다. 이거는 이거는 불린으로 해줘야 돼. 불린으로. 쭉 넣어주고 어느 정도까지 해줘야 될지 잘 생각을 하고 기울어져 있죠. 이 부분을 정확하게 맞춰주고 polygon make Y Z축으로 해주면 돼. Z축 정확하게 맞춰주고 그대로 빼줘서 어느 정도까지 불린을 해줘야 될지 확인해보고 여기서 불린해주면 되겠지. 자, 불린할 때는 요건 detach 해주고 선택 불린.
Subtract. 요즘 뭐 boolean 기능이 워낙 잘 돼가지고 적용이 잘 돼서 Edit Poly 해주고 자, 반대쪽은 Symmetry, Symmetry, Flip. Symmetry 기능도 엄청 좋아진 것 같아. 자, 반대쪽도 Symmetry. 갑자기 Max가 갑자기 좋아졌네. Flip. 뭔가 이 완성도가 좋아지는 느낌이야. 뭔가 예전에 몇 번 작업해줘야 됐던 부분들을 한 번에 탁탁 처리해주는 느낌. 깔끔하게 잘 되고 있네. Edit Poly, Chamfer. 아유, 아이고, 너무 너무 편하게 이거 작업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편한 거야. 왜 이렇게 편한 거야? 뭐 문제가 있나? 그렇지. 아, 여기 요 끝부분에 여기 걸려 있구나, 이게. 요걸 한번 좀 수정을 좀 해줘야 되겠다. 그래서 다시 수정해 줄 수가 있죠. 끝부분, 요런 부분, 애매하게 이렇게 끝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해주는 게 좋겠어요? 이게 바로 여기서 바로 이렇게 연결시켜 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이쪽으로 연결시켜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선택해서 collapse 시켜주고, 밑에 부분도 이것도 요거 괜찮은데 요 부분 요거 삭제시켜 줘야 되겠죠. E 눌러서 요 부분 삭제시켜주면 밑에 부분까지 날아가니까 요런 때 리무브 해주는 거예요. 요런 때 선택하고 리무브. 리무브 하면은 뭐가 좋냐면은 이 점이 삭제되진 않거든. 리무브 이렇게 점이 남아있죠. 그래서 점과 점을 이렇게 연결시켜 줄 수가 있어. 요럴 때 리무브가 필요하구나. 무조건 난 리무브는 안 썼었는데 요럴 때 필요할 때가 있구나. 그래서 여기도 여기서 연결시키지 말고 이쪽하고 연결시켜 주는 게 좋겠지. 이렇게 이렇게.
Vertex. 뭐 <laughs> 이게 점인 줄 알았네. 이게 선인 줄 알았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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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2번 눌러주고 요거 지워버려. 미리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게 좋겠지. Chamfer. Chamfer. 아, 문제 없죠? 깔끔하죠. 문제가 있는지 이렇게 확인해보고 작업해주면 되겠지. 좋잖아. 양쪽 symmetry 해주고 flip, 다시 symmetry, Y, flip. Chamfer amount 값 조절해주면서 segment. 요즘 뭐 이 정도 면 같은 경우에는 뭐 면 쓰는 것도 아니지. 그래서 워낙 컴퓨터 사양이 좋아서. 와, 멋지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각이 지는 부분들은, 아, 이쪽도 지금 chamfer가 이렇게 들어가서 그렇구나. 여기에 chamfer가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지? Edit vertex로 가서 여기 chamfer가 들어가면 안 되는데 target weld로 붙여버리죠. Target weld로 이렇게 이렇게. 네. 이런 부분에는 부족하죠. 그런 거는 컷 해주면 돼. 컷. 이렇게만 해주면 해보자.
그래서 이것도 직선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좋겠지. 이렇게 연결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옆으로 옮겨주려면은 여기 옮겨줄 때 constraint 어디서 vertex constraint 여기서 edge 체크해주고 움직여주면은 이렇게 위치만 옮겨줄 수가 있어. 이것도 이렇게 위치만 자연스럽게 옮겨줄 수가 있다. 다시 none으로 바꿔주고 하나 만들어준 후에는 복사시켜주면 되죠. symmetry 시켜주면 되겠지. Chamfer 한번 적용시켜보고 요 문제가 있네. Vertex로 와서 chamfer 일단 chamfer를 주고 조절값이 아마 있을 거예요. 이게. Mount segment fixed depth depth. 오, 이거 재밌는 기능들이 많이 있네. 이 기능이 완전 진짜 많구나 이게. 됐다. 이렇게 off가 아니라 same 아니 여기서 off가 아니라 여기서 unsmooth edge, unsmooth edge. 오, 이렇게 하니까 더 적용이 되네. 기능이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 딱 보니까. 자, 다른 부분들 조절해 주는 게 다른 부분들은 뭐 다른 아까도 뭐 굳이 뭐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게 됐네 보니까, 그지? 깔끔하게 됐어. 자, edit poly 적용시켜주고. 오, 이거 오. 자, 요거는 참, 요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보면은 불필요하게 들어가 버렸지. 이것도 selection 여기서 unsmooth. 오, 좋네.
어이구 좋다. 어이구 좋다. 기가 막히죠? 자, 이 정도까지만 하면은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다 마무리할 수 있겠지. 또 해줘야 되는 부분. <laughs> 이거는 못할 것 같습니다 하는 부분. 이렇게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이거 안에 동글동글동글한 거. 어차피 저런 건 뭐 텍스처로 처리해도 되고, 뚫어버려도 되고 상관없고. 자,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도 우리 좀 정밀한 모델링을 쭉 진행했는데 진짜 2022 버전이 확실히 이 모델링 하는데 너무너무 편해졌네. 잘 활용하면은 아주 효과적으로 잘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런 부분들 동글동글 파주는 부분들 여러분들이 예측을 해서 작업들 진행들 해보고 나중에 unwrap 작업을 해서 텍스처까지 작업하면은 결과물들이 굉장히 멋질 것 같아요. 자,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고, 자, 다음 주 여러분들하고 들은 시간이 화요일이죠. 화요일. 화요일은 아마 대면 수업으로, 대면 수업. 다음 주 화요일까지가 어떻게 되나? 15일까지, 12일까지. 아무튼 확인해 보자. 아무튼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다음 주 수요일이야. 수요일. 수요일 날에 그 전공 체험을 하러 중학생들이 오거든. 화요일까지였나? 그럼 다음 주 대면 수업은 다음 주까지 대면 수업 못 하겠네, 그지? 아무튼 다시 한번 체크해서 내가 다시 알려주도록 하고, 다음 주 수요일 날은 그 전공 체험으로 중학생들이 그 우리 학교에 와. 그래서 내가 그거를 전공 체험을 내가 담당하는 교수라서 강의를 좀 해줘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 실시간 수업은 못하고 내가 미리 녹화를 해서 그 시간에 올려주도록 할게. 그래서 미리 녹화된 부분들을 여러분들은 볼 수 있도록 하라고. 다음 주 수요일. 다음 주 수요일하고 목요일 두 번에 걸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다음 주 수요일 날 내 수업이 들어있게 되니까 그렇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라고. 내가 다시 한번 여기다 공지를 또 올려주도록 할게. 일단 알고 계세요. 저 혹시 질문? 질문? 질문?
그래서 다음 주 대면 수업 부분은 그래서 공지사항이 어떻게 되나? 공지사항 보자. 여기 있네. 확진자 발생에 따른 비대면 수업 전환 12일까지네. 12일까지, 그치? 12일까지. 그러니까 다음 12일까지니까 다음 주도 비대면 수업이야. 화요일 날은 비대면 수업이고 13일 날은 내가 녹화된 영상을 여러분한테 그 시간에 올려줄 테니까 여러분들은 녹화된 영상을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라. 도에서 자동으로 여러분들 처리되는 거예요. 출석 체크는 여러분들이 그 도에 올린 그 영상을 보면은 자동으로 출석이 체크가 되게 되는 거예요. 24분인가 이상 보면 되겠지. 그렇게 하는데요. 지금까지 다 그렇게 했어. 화수 전부 도 조회 도에서 여러분들이 수업을 듣는 거야. 듣는 거예요 지금. 그렇지. 4주차까지는 영상이 없는 게 아니라 내가 영상을 잘라서 안 올려준 거지. 잘라서 안 올려줬기 때문에 없는 게 아니지. 하나로 붙여가지고 내가 올려줬기 때문에 그게 처리가 안 됐던 것 뿐이지. 그래서 4주까지 처리 안 됐던 부분들은 내가 다 출석 처리로 다 해줄 거예요. 4주차까지는. 자, 혹시 다른 질문 없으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 멋지게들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라고. 뭐 이 정도만 만들면은 충분히 결과물들이 퀄리티 있게 만들 수 있겠지. 어제 출석은 내가 영상을 안 올려서 그렇지. 오늘 내가 영상을 2개, 오늘 영상, 어제 영상 다 올려줄 거예요. 다시 보면서 체크할 수 있도록 하라고. 자, 오늘 여기까지 수고들 했어요. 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수고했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봐요.